요즘같은 날씨에 딱 느낌표 겨울 간식 BEST3. 곰곰 달달 꿀호떡은 정말 간편하면서도 맛있는 간식이에요. 냉동 보관이 가능해 필요할 때마다 꺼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답니다. 프라이팬에 살짝 구워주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쫀득쫀득한 완벽한 식감을 느낄 수 있어요. 무엇보다 흘러나오는 달콤한 꿀이 가득해서 한 입 베어 물면 행복이 퍼져요. 아이들 간식이나 간단한 디저트로 제격이며 특히 따뜻한 차와 함께하면 더욱 맛있답니다. 다양한 조리 방법으로 즐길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이에요. 겨울철에 이 호떡으로 따뜻한 기분을 느껴보세요. 정말 추천합니다. 대림선 옛날 붕어빵 단팥, 정말 매력적인 간식이에요. 이 제품은 단순한 냉동식품이 아닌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맛과 비주얼로 가득 차 있답니다. 바삭한 겉면과 달콤한 팥앙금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한 입 베어 물 때마다 행복한 기분이 느껴져요. 아이들 간식으로도 제격인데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면 갓 구운 듯 바삭하고 촉촉한 식감이 살아난답니다. 팥도 넉넉하게 들어있어 만족감이 높고 아이들과 함께 나누기에도 좋은 사이즈예요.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점도 큰 장점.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즐기기 좋은 이 붕어빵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맛있고 따뜻한 순간을 만들어줄 거예요. 겨울철 간식의 정석, 삼립 발효미종 정통 단팥 호빵을 소개합니다. 이 호빵은 부드러운 빵피와 달콤한 단팥소가 가득 차 있어 한 입 먹는 순간 따뜻한 행복이 느껴집니다. 간편하게 전자레인지에 데우거나 찜기에 쪄내면 촉촉함이 배가 되고 에어프라이어로 구워도 색다른 매력이 있답니다. 아이들 간식으로도 안성맞춤이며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은 4개의 구성이라 부담 없이 나눠 먹을 수 있어요. 겨울철 따뜻한 차와 함께하면 더욱 맛있답니다. 삼립호빵은 언제나 믿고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